자, 안녕하세요. 투데이스기어 강창용.
임정우입니다. 네.
자, 세 번째 시간 앰프입니다.
네. 아, 이, 이거는 <laughs>
<laughs> 제가 이제 기타 앰프 리뷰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네.
베이스 앰프는 해봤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traveler용으로 기타도 한번 이렇게 소개해보게 됐네요.
네. 네. 음. 네.
지금까지 베이스에서 조그만 콤보 앰프나 헤드들이 많이 출시됐는데 그게 다 연주자들, 투어 연주자들이 원, 아시다시피 그 외국에서는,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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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연장에 아무것도 없어요.
음.
피에이 이외에 제공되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다 싸질머지고 가거든요.
음. 음.
어, 또 물론 렌탈할 수 있지만 렌탈 비용이 워낙 비싼 곳이라 그쪽은 이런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게 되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음.
이게 왜 나왔는지 알만한 대목이죠.
음. 네.
근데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이제 오렌지 앰프 이런 마이크로 다크라는 제품이 드디어 프리버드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음. 네.
어때요? 딱 첫인상이 기타리스트로서.
아, 이게 조그만 녀석이 이렇게 힘이 좋네요.
아, 옹골차죠.
예. 그리고 또 요즘 추세가 어, 프랙탈 Kemper로 녹음하시는 분들이 아, 다시 옛날에 이제 향수로 다시 기타 프리앰프 이제 구매하시고 이런 분들 많아요.
음흠. 음흠.
그리고 예, 캐비넷 시뮬도 좋은 게 되게 많거든요.
사실, 예, 예, 예.
뭐 토르페도사도 있고 이제 어, 어, 엄청 이렇게 컴팩트해져 가지고 이게 또 녹음하시는 분들 또 겨냥해서 나온 게 아닌가.
네. 음, 녹음도 겸해서,
예, 예. 캐비넷 시뮬이 요즘에 꾹꾹형으로도 많이 나오니까. 예.
아, 여기서 이제 아웃을 이제 여기 아웃을 캐비넷 시뮬에 넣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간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예.
그거 좋은 방식이네요.
예, 네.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음.
예.
음. 자, 뭐 어쨌든 한번 본격적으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오렌지 앰프 회사, 오렌지 앰프 회사에서 나온 마이크로 다크라는 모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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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cro Dark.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매우 작은 사이즈에 불구하고 맥시멈 이백, 아니 이십 와트.
네. 네. 네.
아, 무게는 몇 킬로게요?
너무 가벼운데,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laughs>
좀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알고 있지만 대충 손, 손으로.
예. 예. 손으로 들어보니까 이거 뭐 한 이 킬로그램?
아, 정말 가볍습니다. 이 킬로그램라고요?
음, 음.
음, 어쩌면 케이블 무게가 섞인 게 아닐까요?
아, 그렇죠. 예.
음.
뽑으면 더 가볍겠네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매우 간단해요.
네.
전원 on off 스위치. 지금 껐다 키진 않겠습니다.
네.
이게 진공관이라 지금 작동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헤드폰 단자, 그 다음에 볼륨, 쉐입, 이게 쉐입 이제 이큐에 관한 간단한 노브 하나가 된 거죠.
예. 음. 음.
하나로 통일된 거죠.
음.
그 다음에 gain knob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인풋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렌지 앰프는 항상 반대죠.
음.
제가 어, 기타는 항상 이렇게 있는데 베이스는 이게 반대거든요. 보통 어, 인풋이 이쪽에 있고 이렇게 가는 시스템인데 이게 반대로 돼 있어서 생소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저 아까 시, 테스트할 때 crank up 시킨다고 마스터 볼륨을 올렸어요.
<laughs> 네.
네.
예, 뭐 뒤에 간단하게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뒤에 부분은 이제 에프엑스 loop send return이 있고요. 이제 그다음에 스피커 아웃, 예, 미니 팔 옴, 예, 예, 옴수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캐비넷, 예, 연결하시기 바라고요.
네. 미니멈 팔 옴. 네. 네, 지금, 지금 연결된 캐비넷은 마샬, 우리가 제가 쓰던 캐비넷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예, 팔 옴에서 십 옴까지 이제 지원이 되니까요. 충분히 지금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떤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이제 파워브가 이제, 예, 아댑터형으로 되어 있네요. 십오 볼트 이 암페어짜리로 이제, 예, 형성, 예, 예, 그렇죠.
네, 무, 무게를 줄이기 위한, 사이즈를 줄이기 위한 그런 거죠.
트랜스가 들어가면 이제 무거워지니까. 예, 예.
네네네네. 그래서 이 녀석이 정체가 뭐냐면 튜브가 하나 들어있어요, 이 안에.
음, 네,
그래서 이게 베이스에서 많이 쓰는 valve solid state hybrid design.
음,
그러니까 어, 아마 pre 쪽은 진공관을 쓰고, 예, 그 다음에 파워부는 solid를 쓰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프리브만, 예, 음,
Pre, 에, 맞네요. 프리앰프에 이씨씨 팔십삼 한 개 사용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clean부터 overdrive까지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십 와트 출력을 만들어내고 캐비넷은 팔 옴 또는 십육 옴 캐비넷과 pair를 맞추게 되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여기 shape에 대한 거 이제 설명드려야 되는데 이큐 대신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건데 열두 시 방향을 중립으로 봤을 때 왼쪽으로 돌리면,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돌릴수록 mid-range가 부각되고 오히려 고음이 커트되는 상황, 반대쪽으로 돌리면 이제 mid cut이 되겠죠.
음, 네, 음, 음. 네, 한번 들려드릴까요, 한번?
열두 시 방향에서 한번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소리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펙터도 지금 연결한 상황인데요. 예, 한번.
저는 지금 볼륨하고 gain은 모두 열한 시에 놓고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클린입니다.
자, 이게 열두 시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Middle boost high cut. 그 다음에 다시 열두 시에서 이제 반대 방향으로 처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이렇게 되니까 middle이 커트되면서 이제 톤이 밝게 되는데요.
네, 네.
좀 무게감 떨어지네요.
무게감 떨어지죠. 예.
음, 이런 부분은 이펙트에서 이큐적인 걸로 보완할 수 있나요?
음. 아, 그냥, 예, <laughs> 가운데다 놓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냥 쓰-, 네, 그럴까요?
예.
예.
예, 예. 네. 이런 기분이네요.
네, 그 다음에 gain을 한번 쭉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우, 잘 먹는다.
끝까지 올려서.
예. 오, 완전 짱짱하게 나오는데요?
어, 짱짱하게 나오는데요?
예. 오, 어처구니가 없네.
어처구니 없죠? 이거 무게가 아까 이 킬로그램라고 하셨죠?
저 솔라로 팔고 이거 살까요?
이거 무게 영 점 칠팔입니다.
<laughs> 오, 이거, 이거 예상 밖인데?
영 점 칠팔 킬로그램입니다.
이럴 수가.
예, 이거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가볍게 자기 백팩에 하나 넣어 갖고 가서 쓸 수 있는 거죠.
예. 예. 럴수, 럴수, 이럴 수. 야, 이, 음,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클럽 공연하는데 어떤 클럽 공연장 같은 경우에 아, 저 앰프 색깔 나 마음에 안 드는데 나는 오렌지가 좋은데 저 공연장은 절대 오렌지를 안 갖다 줄 것 같아.
음, 음,
근데 한국 공연장은 이제 앰프가 다 비치돼 있고 외국과는 달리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럴 때 살짝 갖고 가서 오렌지 향, 예, 하이브리드로 써볼 수 있겠죠.
음, 음. <laughs> 이야, 신기하다.
어, 근데 잘 먹는데요, 진짜?
예, 와.
야, 이거 heavy gain까지 다 나오네.
한번 clean tone부터 해볼게요.
네. 어우, 약간, 예.
Gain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둘 다 열두 시.
네. 네.
다시 maximum.
네. 네. 제가 볼 때는 여기다가 input 앞에 overdrive만 딱 하나 있으면 되겠네.
오. 어.
다 해결되겠는데, 이거?
그리고 여기 이제 앞에 헤드폰 단자가 있는데 여긴 헤드폰 단자 request라고 돼 있네요.
<laughs> 예. 음.
그래서 뭐 이 앞에 캐빈, 이 헤드폰 단자 자체에 오렌지 P, 피피씨 사일이 캐비넷 miking 사운드를 시뮬레이션한 캐비넷 시뮬레이터 회로가 이 안에 들어있대요.
네. 아.
헤드폰 아웃풋에.
아.
그래서 헤드폰을 꽂고서 이제 그런 아까 말한 이펙터로 나온 뭐라고 했죠?
네. 네. 캐비넷 시뮬레이터.
시뮬레이터 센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근데 이 자체에 헤드폰 아웃에 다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걸 들을 때 조용하게 그렇게 캐비넷 연결한 것처럼 집에서 연습할 수도 있고요.
아, 야, 씨.
아, 그거 굉장히 훌륭한 기능이죠.
와. 그러면 이게 그냥 라인으로서도 캐비넷이 구현이 좀 된다는 얘기네요.
네, 아니요, 요, 요, 요 헤드폰 아웃으로.
아, 헤드폰만.
그 다음에 믹서나 레코딩 콘솔로 연, 연결해서, 그러니까 이제 믹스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레코딩 콘솔 바로 연결해서, 왜냐하면 이 안에 캐비넷 시뮬레이터가 들어있으니까요.
예. 음. 네. 네.
서로.
야, 이거 요즘에, 야, 미쳤다, 진짜. 야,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냐, 이게.
네, 그래서 어, 아까 전까지만 해도 에이 뭐 이러면 되게 뭐 쓰겠어 막 이러고 있다가 지금, 지금 계속 발하고 있어요, 사람이.
예. <laughs> 어, 저는 이제 레코딩 쪽으로, 왜냐면 컴팩트하니까 이거 들고 다니기 얼마나 편해요, 이게. 예, 무게를 줄이, 줄이려는 게 다들 좀 목적의식이 좀 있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그냥 백팩에 공연 갈 때 그냥 백팩에 그냥 딱 넣고 가서도 쓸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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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이런 <laughs> 네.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이 뒤에서도 이제 low impedance로 루프 단자를 만들어서 이제 버퍼 send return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버퍼가 달린 low impedance send return 달린 거죠.
음.
그래서 다수 이펙터 케이블 연결이 가능하도록 했고.
네, 예. 음.
자, 뭐 알차게 나왔습니다. 뭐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예. 따로 라인 믹스 없이 병렬 루프로 또 에프엑스 루프 단자가 있으니까 연결을 하셔가지고 delay 같은 거 따로 뺏어서 쓰실 수 있으니까, 야, 조그마한 게 알차네.
그렇죠. 음. 그 말이 돼? 이거 지금 근데 이거 마이크 때문에 지금 맥시멈으로 올리진 못하지만 음, 어쨌든 뭐 예.
예. 출력이 상당합니다. 이 캐비넷에 따라서. 예.
예. 그래서 제가 gain 만땅에 놨을 때 지금 볼륨을 지금 열 시나 아홉 시 반, 요 정도 방향까지 내렸거든요.
네.
요 정도에서 쳐서 한번 들려.
음. 네. 네.
아, 이미 커요. 세 시간.
예. <laughs> 지금 계속 저기 툴에서 레벨, 레벨 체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더 내려보자. 예. 예, 예.
정피님.
예.
혹시라도 찌그러지지 않나. 예.
엄청난 톤이 나오죠. 지금 mid boost high cut이거든요.
네. 야, 씨.
이 영상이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이 바로 전에 찍었던 스윙 기타로 마샬 앰프 연결해서 우리가 시연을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영상 두 개를 여러분이 비교해 보시면 스윙 기타와 캐비넷 모든 게 동일하니까 사실은 교체된 거는 단지 앰프 헤드죠.
음. 음.
이 두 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샬과 오렌지의 차이를 느끼면 아!
음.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뭐 너무 훌륭하고요.
야.
출력도 굉장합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좀 조만간 구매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막, 지금 경우의 수를 저 나름대로 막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랑 제가 갖고 있는 기어들이랑 연결했을 때 지금 경우의 수들을 계속.
음, 가격대가 얼마인가요? 얘가 이십만 원대에서 이런 퀄리티의 앰프가 나왔네요.
이야.
제품 특징을 또 마저, 마저 설명드리면 보통 기타 앰프들이 full, full state면 state로 그냥, 그러니까 지-, 뭐야 그 뭐냐 state solid로 가면 다 solid, 진공관으로 가면 다 진공관 방식이 선호됐지, 이렇게 하이브리드 하는 거는 많이 나오는 모델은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음.
pre만 진공관을 채택하는 건 아마 보통 pedalboard에서 이제 진공관 pedalboard를 써서 진공관 프리앰프가 달린 그런 이펙터들을 써서 solid 연결하는 방식을 사람들이 썼었죠.
음. 음. 네.
근데 이건 베이스에서 사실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베이스 기타들은.
음.
근데 진공관만 튜브로 착색시켜서, 아, pre부에서 착색시켜서 solid로 뽑는 거.
음. 네.
그런데 그 덕분에 어마어마한 heavy gain이 만들어지는 것 같네요.
음. 어, 생각한 것보다, 예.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이걸 이십만 원대라고 생각할 때 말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말이 그래서 제대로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만 원.
예.
여러분들이 백만 원 있으면 팔십만 원짜리 언더에서 기타 하나 사고, 한 기타 아까 요 스윙 오십만 원 잡죠.
예. 예.
오십만 잡고 기타 이십만, 칠십만, 삼십만 원으로 케이블이나 이런 거 사가면 딱 되겠네.
예. 예. 예.
이펙터도 하나 챙겨가고 소울푸드로.
또 뭐 캐비넷 시뮬도 그냥 막 rack형 된 거 말고 꾹꾹이로 된 거 요즘 좋은 거 많아요. 뭐 에이디에이 저기 지씨에스 쓰리 이런 거, 예, 중고로 한 이십만 원이면 사시니까.
음. 음. 근데 캐비넷 시뮬을 지금 테스트 못 해봤지만 사-, 일단 살 필요가 없이 여기서 한번 녹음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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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여기선 테스트 못 해보고 있지만 구입하신 분들은 여기 헤드폰 단자로 라인 입력을 했을 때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지 한번 사용해서 후기 남겨주시면 정말 저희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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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이거는 충분히 어떤 실험 가치가 있는 제품이 아닌가.
음, 그래서 추천해주고 싶은 뮤지션들이 꽤 많아요.
예.
그러니까 프로, 아마추어 가릴 거 없이, 예, 오렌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부담 없는 가격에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지 않나.
예. 예, 진짜 가릴 거 없이. 예. 어. 그리고 또 오렌지사에서 또 자그마한 스피커 많이 나오거든요.
네.
구입하셔가지고 연동해서 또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근데 마-, 근데 제 생각엔 집에 뭐 저 이제 아마추어 작곡가분들부터 학생분들이 대부분 이런 걸 많이 갖고 있어요.
네.
뭘 많이 갖고 있냐면 그냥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다음에 모니터 스피커.
네. 음. 네. 그리고 저도 많이 해봤던 방식인데 이제 AmpliTube나 이제 Guitar Rig 같은 이제 플러그인을 키셔서 거기서 앰프 헤드를 끄세요.
자신만의 다, 어. 음. 음.
끄시고 캐비넷만 on, on 하셔가지고 연동해서 한번 써보세요. 그것도 신세계입니다.
거기 바이패스 버튼 같은 게 있으니까.
예, 신세계입니다. 그것도. 예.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엔 그냥 거기다 꼽고 그 모, 자신의 모니터 스피커를 캐비넷처럼 이용해서 연습하고 녹음해도, 예.
네. 그렇죠. 예. 캐비넷만 예, 플러그인으로 쓰시고 프로그램으로 쓰시고 소프트웨어로 쓰시고 예.
음.
야, 뭐 다 되겠네.
그래서 거기 있는 거 소프트웨어 안 쓰고 한번 전 진짜 궁금해요.
<laughs> 예.
여기 있는 게 시뮬레이터가 분명 여기 자신의 miking 사운드를 시뮬레이션한 캐비넷 시뮬레이터가 여기 들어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도 요런 그 앰프에 이제 시뮬레이터가 달린 이제 제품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네.
뭐 대표적으로 마샬의 J, J, 제이엠피 원 뭐 이런 예, 기타 프리앰프들도 이제 시뮬레이터 기능이 있는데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근데 이 녀석이 지금 이십만 원대 요런 퀄리티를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사고 친 거 아닐까요?
예.
요런, 여기까지 하면?
아, 그래서 그럴까? 그러면 미쳤죠.
음.
미친 거죠.
어, 저 이거 기타 앰프 처음 해보는데 저는 일단 녀석 오 점 만점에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 점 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는 미쳤습니다.
예, 이거는 미쳤습니다. 이거. 예.
왜냐면 제가 요새 많이 홍보가 있는 게 기타든 베이스든 일 인 일 앰프 운동을 계속 펼치고 있어요.
음. <laughs> 정말 적합하네요. 일 인 일 앰프 운동에.
예. 왜 그러냐면 고가의 악기를 사놓고 집에서 아텍 쓰면서 아, 내 기타는 써야 이러고 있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래도 오렌지 정도면 그냥 좀 톤을 받아줄 것 같아요.
사실 아텍 똘똘이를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아텍 똘똘이 쓰는 것보다 저는 그 방구석에서 지랄 다 해본 사람이라 <laughs> 아텍 똘똘이 쓰는 것보다 제가 말씀한 대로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요즘에 또 그 댁에서 미디 인터페이스 해놓으시고 또 음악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오디, 예, 오디오 인터페이스, 예.
예, 오디오 인터페이스 다 구매하시고 오디오 카드랑 다 구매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시는 특히 로직 쓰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강추입니다.
음.
로직이 기타 관련 플러그인이 광-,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음, 음,
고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앰프만 끄시고 캐비넷만 on 하셔가지고 거기 또 보면 플러그인 꾹꾹이들 되게 많잖아요.
음.
연동해서 한번 써보세요.
거쳐서?
예, 예, 정말 훌륭할 것 같습니다.
아, 전 정말 훌륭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도면 뭐 프로분들에게도 아까 전에 말했지만 portable하게 쓰시는 프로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음, 예, 음,
공연장에 제 생각에 거기 있는 캐비넷 안 쓰고, 아니 헤드 안 쓰고 이거 갖고 가서 오렌지 냄새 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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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렌지가 없, 어, 나는 오렌지가 필요한데 공연장에 오렌지가 없어.
음.
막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뭐 봤을 때
저도 지금 가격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니까 좀 의구심이 좀 아직도 사라지진 않는데 가져와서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중국의 힘인가?
예.
아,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예.
예, 대륙의 어택이, 예, 예, 진짜 대륙의 어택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샤오미에 의해서 진짜 엄청난 시-, 것들이 막, 예, 심상치가 않네요.
예.
이거 뭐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한번 full heavy gain 들어보고 마무리 짓죠.
<laughs> 네, 예.
그냥 한번 full gain.
예, Micro Dark. 예.
아, 자.
야, 씨! 미쳤어! <laughs> 이거는.
<laughs> 야, 이거 원래 여기서 페이드 아웃 하려 했는데 뭐 마무리 인사 짓고 넘어가도록 하죠.
예. 네. 네.
자, 이십만 원대 획기적인 오렌지사의 Micro Dark 앰프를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데이스기어 강창용,
네. 흥분을 감추지 못한 임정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